네, 반갑습니다. 고번입니다. 오늘은 레코시스템즈 분석드릴 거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서 좋아요, 구독, 댓글은 언제나 큰 도움되고 있습니다. 레코시스템즈 보유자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댓글로 많은 분들이 레코시스템즈 좀 분석해달라고 말씀 주셔가지고 진행드리는데, 사실 저희 구독자님들이 레코시스템즈 평단이 몇 불인지에 대해 몰라가지고서 어떻게 대응드려야 되나라고 걱정도 좀 큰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레코시스템즈 같은 경우는 이미 직전에 2.6불, 2.4불, 2.2불 이탈할 때마다 비중을 축소하면서 매도 진행하자라고 말씀드렸었고, 이후로 실제로 텔레그램 통해서는 1.8불이나 1.9불 다시 한번 더 돌파하지 못해도 비중 축소를 진행한다라고 안내 드렸었기 때문에 사실 레코시스템즈 지금 힘들 필요가 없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레코시스템즈에 대해서 어떡하나 어떡하나라고 물어보시기에 사실 걱정이 좀 앞서고 있는 구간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레코시스템즈 매수하고 싶다라는 질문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이들 좀 물려서 힘든 구간이 아니셨으면 해서 갖고 왔고요. 추가적으로 레코시스템즈 같은 경우는 현재 구간 이런 식으로 볼 때, 자, 삼각추세 내에서 놀고 있어요. 주봉이거든요. 주봉 내에서 지금 다 지지받고 상승 돌파 못했지만 하락 진행하고 지지받고 다시 한 번 더 돌파. 하지만 이 아래에서 내려오던 상승 추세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한 번 더 하락 나오고 있는 이 구간. 현재 이 하락 구간에서 진행되고 있지만 결국 레코시스템즈가 강하게 나올 거면은 이 안에서 횡보 이렇게 진행되다가 결국 후에 정말 강하게 올라간다. 뒤에서. 그래서 레코시스템즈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항상 이 종목은 26년도까지 좀 길게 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이제 자, 상승기, 하락기 지났고 이제 재밌어지는 구간으로 진입되고 있고, 이 해당 구간 내에서 정말 이렇게 횡보가 끝나고 나면은 이 다음 섹터에서 정말 강하게 상승 나올 수 있고, 이 4.2불 자체가 대박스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권 내에서 4.2불 돌파하면은 10불, 15불, 20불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레코시스템즈다 속적으로 안내 드리고 있고요. 내가 매수했으니까, 내가 오늘 이 자리에서 매수했으니까, 내가 보유하고 있으니까 뭐 10불, 20불 올라간다고 했지 당장 2월 달에, 당장 3월 달에 올라가줘야 돼. 증시가 밀려도, 증시가 폭락해도, 경기 침체가 오든 뭐 전쟁이 나든 트럼프가 관세를 하든 상관없이 내 종목만 무조건 상한가를 가져야 돼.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대응이 안 되시고 계시다면은 정말 걱정이 좀 큰 종목이긴 합니다. 네, 많이 단기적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미 충분히 하락 구간에서 비중을 축소하고 지금 현금 비중을 들고 있으면서 어디서 추매하면은 우리가 정말 밑에서 제대로 수익을 한번 낼 수 있을까, 이런 거 고민하고 있어야 될 순간이기는 해요. 네. 자, 레코시스템즈 같은 경우는 다 조금 더 당겨서 1시간 봉으로 보면은 이 하모니 패턴 기준으로 지금 단기적으로 3불 위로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열어놓고 대응할 수는 있어요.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당장 오늘부터 쉬지 않고 3불 다이렉트로 슈팅, 이게 아닙니다.
자, 이 확률에 대해서 여기서 조금 더 횡보가 나오더라도 천천히 올라가고 한 번 더 밀었다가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까지 우리가 고려하면서 대응을 해야지, 무조건 좋다고 하니까 올라간다? 이것만 우리가 꼭 그렇게 대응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자, 길게 보면은 아직 더 좋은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더 땡겨서 보았을 때, 더 이 종목을 땡겨서 보았을 때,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의 패턴을 가지고, 자, 하나 둘 셋 하락하고 다시 한 번 더 상승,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락, 하나 둘 셋 상승. 자, 여기서 1, 2, 3, 4, 5로 떨어지고 다시 한 번 더 반등 나오지만 반등 이상 돌파하지 못하고 결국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하락하면서 이후로 하락이 떨어지는 ABC 패턴인데, 자, 여기서 1, 2, 3, 4, 5 이미 5파동 하락 조정까지 마무리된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 조정이랑 조정을 다 준 종목이 레코시스템즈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레코시스템즈 너무 우리가 걱정하지 말자. 내가 이런 구간에서 대응이 안 됐으면 사실 지금 손실 구간이니까 뭐 힘들다 하실 수 있지만, 반대로 현금 들고 계시면은 현재부터는 이제는 반등이 나올 때마다 추매해야 될 타점이고, 반대로 없으신 분들은 매수해야 될 타점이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증시 분위기가 당연히 좋지 않다면, 그리고 내일 실제로 3월 4일에 관세가 진행된다면은 당연히 한 번 더 빠져요. 하지만 이 항상 얘기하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과매수 구간, 즉 버블 구간이 종목 증시에 존재하는 것처럼 반대로 과매도 구간도 존재해요. 또 시장의 패닉 셀이라고 하죠, 흔히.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여기 지지받는 데에 왜 떨어져? 이거는 패닉 셀. 반대로 여기까지가 목표가라면 왜 더 올라가? 하면은 과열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엔비디아 뭐 150불 이상 과열권입니다 할 때 실제로 150불 돌파 못하고, 140불 이상 과열권입니다 라고 할 때 실제 140불 돌파하면 무조건 밀리는 것이, 이런 것이 과열권인 것처럼 우리가 레코시스템즈도 밑으로 더 밀리면은 이제는 한번 매수 타점을 다시 한번 더 잡아보자라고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있고요. 이미 과하게 떨어졌어요. 과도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레코시스템즈 지금 괜찮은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단기적으로 반등이 출현할 때 있어서 레코시스템즈는 최소 지금부터는 1.3불은 최소 돌파해야 돼요. 1.3불 돌파매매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1.4불, 1.5불 모두 돌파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1.3불, 뭐 1.4불, 1.5불 모두 돌파매매 진행하시고 최소 1.5불 위로 그리고 1.6불 위로 지지를 받아놔야 레코시스템즈는 그나마 낫다. 자, 이렇게 지금 장기 이평선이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 이 구간들에서 이 세 개 장기 이평선은 모두 저항으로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고 지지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1.3불 지지라인 필수고, 두 번째로 다시 한번 돌파할 때 1.4불 5불 때 돌파했으면은 1.4불 5불 때 지지라인 필수고, 그 다음 다시 한번 더 올라가서 이 위에 1.9불 2불 대를 돌파하고 지지해놔야 그래야 레코시스템즈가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돌파하고 지지받고 횡보가 나와줘야 그 뒤로 다시 한번 더 올라갈 확률을 그릴 수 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 길게 보면 좋다. 지금 구간 내에서 내가 여기서 매수했고 많은 유튜버들이 뭐 고버니가 올라간다고 했으니까 무조건 올라갈 거야. 나 떨어지는데 대응 안 했어. 근데 떨어졌으니까 어떻게, 이러지 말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지속적으로 매도에 대해서 항상 제 영상을 업로드 드릴 때마다 여기 이탈하면 매도하세요, 여기 이탈하면 매도하세요 수차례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좀 손실을 보지 않으셨으면 하는, 좀 그런 게 있습니다. 항상 분석을 하고 진행을 하고 리딩을 하고 있지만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고, 저 역시도 레코시스템즈 통해서 뒤에서 정말 크게 수익 났으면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점 인지했으면 좋겠고, 자, 매매는 항상 내가 위에서 아래로 이만큼 떨어질 때 18% 정도 손해를 본다고 해서 나 이거 손실 보기 싫으니까 여기서 횡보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했으니까 나 손절 안 하고 버틸래 라고 하지 말고, 실제로 내가 지지해야 되는 지지라인들이 이탈할 때는 비중 축소를 하고 밑에서 다시 잡아서 수익을 낸다면 내 평단 인제 와서 나는 겨우 겨우 본절로 탈출할 때 누군가는 밑에서 매수해서 130%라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내가 여기서 하락할 때 마이너스 18%대 손절을 치고 나서 밑에서 자리 잡고 120%대 수익을 낸다면 앞에서 뭐 18%가 손실일까요? 전혀 손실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도를 항상 염두하면서 진행해야 되고, 매도를 하지 못하더라도 이탈할 때마다 30% 비중 축소, 이탈할 때마다 30% 비중 축소, 이런 식으로 비중 축소하고 현금을 가져가셔야 됩니다. 댓글에 너무 레코시스템즈, 레코시스템즈 외쳐가지고서 저도 좀, 속상한 부분들이 좀 많은데, 자, 레코시스템즈 현재 구간 내에서는 첫 번째, 무조건 횡보가 나오면서 이 해당 구간 내에서 돌파가 나와줘야 돼요. 횡보하면서 G라인 받는 것이 첫 번째 숙제, 두 번째 횡보하면서 돌파하는 것이 두 번째 숙제다. 반대로 지금 돌파하지 못하고 1.45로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는 경우 발생할 거예요. 이럴 때 있어서 일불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까지 열어놓고 대응해야 되는 것이 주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과대 낙폭에 대해서는 자, 과열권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버블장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예측을 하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버핏이 애플 220대부터 매도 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이 과열권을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예측해야 되는 것처럼 이 하락장 역시도 어디까지 과하게 떨어질지에 대해서는 대응의 영역이지, 이거를 막 무조건 여기가 끝이고 무조건 100% 올라갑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사기꾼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요즘 증시는 어렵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대부분 레코시스템즈 보유자분들이 손실이실 수 있는데 이거는 나만 손실이 아니라 <clears throat> 이런 구간에서 매수했던 기관들 역시 현재 모두 물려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누구도 레코시스템즈 이렇게 강하게 내리꽂는데 이 매도 치고 뭐 수익 내고 있는 그런 것들 없고요. 반대로 현재 이렇게 들어왔던 거래량들이 이 하락장에서 거래량이 나왔나요? 하락장에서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것은 이 앞에서 지금 매수했던 주체들이 매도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매도치지 못했다라는 것은 여기 위에 물려있는 모든 세력, 기관, 이런 큰 손들이 다시 한번 더 주가 올려서 자기들이 원하는 주가까지 끌어올릴 가능성 가지고 끌고 가고 있고요. 그래서 그 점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항상 얘기 드리지만 테슬라 과거에 140불 떨어질 때 아크 인베스트의 캐시우드는 220불부터 140불까지 깔아가면서 매수했어요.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손실을 보면서. 근데 지금 테슬라 평단 140불이야. 지금 테슬라 평단 200불이야 하면 뭐라고요? 와, 부럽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중소형주 좀 매수를 할 때 있어서 이런 구간 풀매수하지 말고 밑으로 항상 깔아가면서 분할매수, 분할매수, 분할매수해서 평단 1불 때 잡아놔면 나중에 이거 10불, 20불 갔을 때 나 이거 평단 1불이야, 평단 2불이야 하면은 남들 다 와, 이거 어떻게 매수해놨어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멘탈을 꼭 잡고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레코시스템즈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지을 거고요. 아무래도 차트 분석보다는 좀 멘탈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안내를 좀 드린 부분이 있는 것 같고, 혹시 잔소리라고 생각하신다면 죄송합니다. 저도 잔소리를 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없고 다들 제 영상 보고 수익 나셨으면 하는 부분들이 크기 때문에 저도 좀 속상한 부분들이 좀 크게 있네요. 대응을 하지 못하셨다는 거는 제가 조금 더 강하게 언급드리지 못했다라는 말씀과도 같아서 이거는 제가 잘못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추가적으로 멤버십 트레이딩 센터를 새로 오픈했습니다. 유튜브 멤버십과 프리미엄 콘텐츠 2개 오픈했고요. 오픈 기념 이벤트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는 1만원 할인 진행되고 있으니까 가입 링크는 영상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저 어떤 종목 다루냐 하면은 여러 종목들에 대해서 실시간 매매 전략을 주 2회에서 3회씩 진행될 예정이고요. 매크로 데이터 분석, 종목별 옵션 분석 등을 통해서 우리가 요즘같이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최대한 가장 많은 확률들을 따져가면서 최대한 수익 내는 시장을 만들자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